없네. 자, 아이스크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이구.
마운틴이? 어. 자,
까지.
자.
케킹, 케킹님 어서오세요.
가지라니?
진짜는 귀하다님 어서오세요. 어이추, 어이추, 어이추. 아우야, 아, 아우야.
어, 고마워.
내가 밀어준 거야, 임마, 이 자식아, 임마. 어이추, 어이추, 어휴!
알아.
Nice good. 어야, 가지가, 야, 잠깐만. 야, 너 되게 거침없다. 야, 잠깐만. 야, 잠깐만. 너 옛날과 다르다. 어, 선생님, 잠깐만요. 너 그거 죽어요. 아유, 멍청이.
어?
아유, 저, 아유.
왜, 왜?
당연히 저 뽀뽀했는데.
이렇게 하면 죽잖아?
뽀뽀했는데 당연히, 아유.
아니, 점프하면 죽지 않아?
아. 아유, 너 되게 잘하는데. 야, 잠깐만. 어이추. <clears throat> 아, 네, 제가 일 피입니다.
올라간다.
아유! 됐어, 내가 올라와. 야, 되게 거침없다. 야, 가지라니? 내가 가지라니?
가지라니.
어, 잠깐만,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가지가.
간다.
아니, 아니. 선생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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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감, 갑니다.
아, 당댕님 미안해요. 어, 저, 저, 저 새랑 뽀뽀하면 죽어요.
어? 못 올라왔어. <coughs>
죽여야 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음, 올라갈 거야.
야, 너 타임 무자, 야, 너, 아, 되게 못하네.
어?
아, <clears throat> 원장님 어서오세요.
십구, 팔. 이번에 못, 못 올라오면 끝이다.
그냥 못 갈 것 같은, 끝난 것 같아.
아, 아, 그냥 떨어지지 뭐.
헤이즈님 어서오세요. 야, 그러면 안 되지. 사람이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야.
영 초였어, 이미.
아, 그랬니?
<laughs> 아, 이미 영 초인 걸 보고.
야, 그래도 최선을 다해야지.
어머.
그게 떨어지면 되냐? 어?
알았어, 알았어.
얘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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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갖고 없애. 우엄에 참말.
음, 어? 어?
<laughs>
내 고의로 그런 게 아니에요?
선생님?
내 고의로 그런 게 아니에요.
오! 야, 임마, 이 자식아, 임마, 이 자식아, 이거.
기다려, 기다려줄게.
야, 이 자식아, 이거.
아, 알았어, 알았어.
어? 야, 야, 옆으로 안 가.
기다려줄게, 기다려줄게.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야, 옆으로 가.
올라와. 올라와.
아우, 선생님, 아우. 어, 잠깐 올라가지 마. 어, 내가 잘못했네. 자네, 자네 내가 잘못했네. 자네 내가 잘못했.
잘못했,
자네? 어, 자네 같이 가게. 자네 뒤에 조심하게, 자네. 그렇지.
어.
아, 자네. 자, 자네.
나 이미 팔았네?
자네, 자네. 자네, 우리는 목숨이 굉장히 귀한 사람들일세. 자네.
어?
아유, 멍청이 자식 저거. 아유. 탱크로 사주님 어서오세요. 어, 어, 자네.
뭐? 뭐라고요?
아, 자네. 자네, 자네, 자네.
뭐라고요?
자.
어? 어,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잠깐만, 자네. 자네.
마음을 곱게 써야지, 자네.
자네, 자네.
자네. 자네 마음을 곱게 써야 되네, 자네.
아니,
자네.
나 죽어서 이렇게 올라오기 있긴가? 보너스 스테이지를?
있겠네, 자네. 아유, 자네.
와.
연두해요. 님 어서오세요. 끄끄님 어서오세요. 아유, 자네.
와, 이거 노렸네, 이거.
아유.
진짜.
아유, 자네. 아유. 마음을 곱게 쓰게, 자네.
아,
응? 으이차.
오늘 또, 오늘 또 이렇게 배우고 갑니다.
아유!
마음을 곱게 쓰랍디다.
대경령님 어서오세요. 자네 잘 보게 아까워. 자네 그렇게 어, 타이밍 없다고 자꾸 떨어지고 그랬는데 자네 그러면 안 되네, 자네. 어? 으이차. 아유! 봤나, 자네? 하. 이것을 이렇게 갖고 봤나?
아, 떨, 떨어졌으면 딱 재밌었는데, 이거.
재미없네, 이제 번지 그런 거. 자, 모리님 리아요. 봤나, 자네? 크.
아,
자, 가자. 어이추. 아, 야, 미네. 어우, 막, 막 밀어. 야, 저, 아유, 썸, 쌤통이야, 저. 아유. 아우, 야. 자네? 자네, 나 올라왔네, 자네.
자, 자, 네. 마음을 곱게 써야 된다고 그러네?
자네, 아까 나한테 뭐라 그랬나, 자네? 아, 미안.
마음을 곱, 저기 자네?
자네, 미안하네, 자네. 아, 자네. 아, 자네? 자네, 아까 뭐라 그랬나? 어? 자네 빡쳤나? 자네, 자네, 자네 빡쳤나?
왜 안 올라가지나? 어, 됐다.
아, 어, 잠깐만. 선생님, 잠깐만요. 올라가지 마. 야! 너 거기, 거기서 어차피 못 가.
여기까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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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수 있는데.
가긴 뭘 가, 못 가, 임마, 이 자식아. 너 나 아니면 못 가, 이제, 이거. 고맙네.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요. 어떻게 들어보내면 못 가는데 멍청아.
음, 괜찮은데.
너 거기서 못 가. 아유, 바보. 아유.
어, 어, 머- 머리 박아.
아까 나한테 뭐라 그랬나?
아, 아, 아. 기분 탓이네, 자네. 자네? 자네? 기분 탓이네, 자네.
뭐라 그랬나?
자네 기분 탓이네, 어.
어이쿠.
자네 기분 탓이네. 기분 탓이네.
어, 선생님.
자네 뭐라고 그랬나?
앙, 자. 설득산 영화보다 이게 더 재밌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비켜보기 전.
어, 아, 이거,
<laughs> 그러게 내가 마음을 곱게 써야 된다. 아, 이런 썩을.
마음을 곱게 쓰라 그랬잖아?
저요? 기분 탓인가요? <laughs> 자네님. 음.
자네?
아, 물 마셨네, 자네.
아.
안녕.
아니야.
반가워. 어, 옆으로 가봐.
아, 이런 썩을, 진짜.
아, 여기를 까야 되지 않나?
아, 그렇긴 한데 너무. 아우, 선생님. 어.
아, 나 밀었어. 어, 다행이다. 어.
야, 나 근데 진짜.
와, 진짜 이거.
아, 되게 큰일 났는데. 야, 너 어떻게 좀 도와줄래?
아, 와.
야, 잠깐만. 야, <laughs>
<laughs>
어이추.
자네 알아서 올라가게.
아우, 선생님! 아, 다행이야. 아, 걱정하지 말게. 내가 복수를 해주겠네. 걱정하지 말게.
아, 복수?
어이추, 어이추, 어이추. 아유!
복수는, 복수는 당신한테 해야 될 것 같네?
아이, 또 왜 그러나. 또 자네 또 섭섭한 말씀 또 하시네 또.
응자.
매니저 버리고 득하시, 득취하신,
남잔데? 저 남자 아니고 여잔데? Nice girl.
누가 남자래? 왜? 내가 남자지.
어이추, 어이추, 어이추. 훗. 봤냐? 자식아 임마 이렇게 하는 거야 임마 이 자식아 임마. 보패 엄마 이 자식아.
자네?
왜 그러나?
자네.
아우 선생님.
자네. 그렇게 벌 받는 거네, 자네.
안 보내 선생님.
너나 그렇게, 그렇게 벌 받는 거네, 자네.
야, 너 지금 누구 편이야 너 지금?
어? 아, 당신 편이죠.
자, 햇반님 어서오세요. 유아요 제트님 어서오세요.
음.
저분은 들어오셔서 뭔 소리를 자꾸 하시고 가시는 거야. <laughs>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다가, 알겠네.
그럴 때는 고민하지 말게. 매니저 말말.
고민 고민하지 마. 알겠네.
내가 너에게 매니저 권한을 주었지 않는가. 어떠한 선택이든 나는 이해하네.
알겠네.
코에곰님 어서오세요.
알겠네. 어서 오십시오.
저분 왜 강태요?
아이, 이상한 말씀을 하셔가지고.
내 방송 제대로 안 봤구만! 무슨 채팅 쓰셨지? 제대로 안 봤구만! 그 저분이 그 청양고추 말씀하셔가지고 들어오자마자 남잔데 이러더니 갑자기 이제 청양고추 찾으셔가지고 그냥
그죠. 그쵸.
어이추.
미스터 강태?
금대리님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어휴. 아, 선생님, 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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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어, 자, 어,
어이추, 어이추. 방송은 잘 봤는데 채팅창은 못 봤어요.
과연,
괜찮아요.
아양, 내가 봤어. 괜찮아. 아, 꾸미 선생님.
안 괜찮아!
자, 보셨죠?
안 괜찮은데?
인생은 한 방이다. 보셨죠?
인생 한 방이네요. 네.
하, 할 말이 없네요. 우리 발롱파인터 한번 할까?
할 말이 없죠. 다른 거 할까? 뭐 할까?
벌룬파이터 어때?
벌,
안녕하세요, 님 어서오세요. 파워치킨님 어서오세요.
벌룬 파이터?
벌룬파이터?
고! 고! 그치.
언제나 한 방. 인생은 한 방이다. 그렇지.
음.
인생은 한 방이지.
인생 한 방이지.
왜, 자네? 아, 왜 안 움직이나, 자네?
아유, 아유. 아우, 선생님, 선생님. 아니, 잠깐 물 좀 마셔. 어?
자네?
자네?
자네? 아니, 이건 자네가 잘못했네?
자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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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네. 자네, 어이, 고맙네.
야, 빨리 끝냈네? 야, 이거 오고 있었네?
달달하다고요? 뭔 소리야? 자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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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위험하네. 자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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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네.
아, 알아서 몸을 좀 가눠보시게. 자네, 나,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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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유, 멍청한 자식. 아유, 저거, 아유, 뒤지게 못해요, 저거. 어, 선생님, 잠깐만요. 소스님 어서오세요. 어이구, 이- 아유. 아니 말에 일찍은요 어서. 우리는 서로의 존재가 되게 위험하다.
왜, 왜, 왜. 아.
그렇지, 일타산 비야 봤냐? 와, 나 완전 나이스고. 보셨나요?
허, 참. 두 줄씩, 어? 알지?
어, 알아, 알아, 알아. 예.
음.
좋아요. 호자, 어이추,
아, 넘어갈려다 말았다.
어이추, 어이추. Good. 예, 발말이, 발말이, 발말이.
아, 나. 응? 아, 갑니다.
뭐야? 오,
갑니다.
Perfection.
퍼펙션. 아, 좋아.
짱님 어서오세요, 리아예요. 어, 아차. 어, 안 돼, 선생님. 개쩔절만 하시, 아까, 아까 많이 해가지고. 어디, 개쩔죠? 이제 그거 안 타요. 타던가?
타.
금명님 리아예요. 아, 나 타나, 아직?
어, 아직 타.
아, 아. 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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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요. 미안해.
어, 어,
죄송.
박아.
아, 선생님, 잠깐만요, 선생님, 선생님, 아, 선생님, 아. 아, 나 저분 어이가 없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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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어, 미안.
으이!
<laughs>
아, 이분, 이분, 이거 고인, 고의성이 다분한데, 이거.
아, 오해가 있네. 약간 네가 오해가 있어, 지금. 힘내라. 그래서 개쩔죠.
괜찮아, 난, 난 목숨 두 개니까.
어때요? 정말 개쩔죠? 미안, 내가 개쩔 줬더니 네가 죽는구나. 레이나님 어서오세요. 괜찮아.
아, 나, 나 안 죽었어.
프렌드 쉴드.
어, 어, 어?
야, 뭐야, 스티라로. 야, 이런 썩을.
저기 자네?
야, 와.
저기 자네?
야, 왜 내 거, 내 거 없앴는데 네가 천점이냐?
자네?
천점 좋네. 어, 천점 좋아.
그러게? 그러게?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저거 먹는 거보다 니, 니 때리는 게 더 낫겠다.
그래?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니,
이리 와, 안 와, 일로? <laughs> 이 자식아.
야, 임마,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에, 다시 회복돼, 여기서.
피그댄 사케니님 어서오세요.
잘 봐.
알고 있어, 임마.
아, 회복돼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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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유, 오랜만입니다. 어서오세요. 야, 너 죽어요, 너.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아유, 선생님, 아유. 수영에서 바다 밑으로 가면 뻔스. 아유, 오빠, 제가 이게, 이게 지금 짬밥이 몇 번인데, 이거.
아.
왜 이리 오랜만에 방송하세요? 바빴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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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네?
아우, 야, 아싸, 천점.
자, 자네?
아, 자네. 자네, 내 벌 받았나 보네, 자네.
방금 그거는, 그거는 그거였네. 저, 저, 이상한 놀이기구 때문에 그랬네.
어, 아, 알고 있네.
아!
자네.
괜찮네. 난 하, 아직 한 목숨 있네.
아, 그렇나, 자네? 좋겠네, 자네. 나 목숨이 없네, 자네.
마지막 목숨인가?
자네, 잠깐만요.
아, 알겠네.
<laughs> 어, 저는 일, 이월에 야근이 굉장히 많아요. 으하, nice good. 한 마리 남았네. 아유, 멍청이.
어,
아유, 저거. 아유, 저. 아유.
괜찮네. 괜찮네.
어, 이거 어, 사이좋게.
야, 이번에는, 이번에는, 음, 사이좋게 갑시다.
아. 오추, 오추. 어이추.
춥나? 왜, 어이, 추, 어이, 추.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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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안, <laughs> 멈추지 말라고. 멈추지 마.
방금 반에, 반에 지금, 반에 지, 바, 반에 지금. <laughs>
반해? 반해? 반해는 뭔가?
자네, 자네 방금이라고 했는데, 반에 지금. <laughs> 반에 자.
반해는 뭔가?
아, 미안해. 모가지님, 진호님 어서오세요. 아유. 네, 어서, 오랜만입니다. 어서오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반에 지금. 자네 방금이라고 그랬어야 되는데 잘못했어.
어, 왜, 왜, 왜 열한 개인가?
Perfection.
난 아홉 개고?
그 나오는 게 랜덤이네.
이상한데?
자네 아직도 이 게임을 모르나? 아, 선생님, 아, 나 선생님 진짜. 선생님, 선생님. 아이고, 이런 제기를. 화이팅!
자네 끝났나?
어이, 발머리 화이팅.
아이, 멍청이. 아유, 저거. 파란 풍선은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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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아, 죽였네. 저거 죽여야지. 뿅. 아, 튕긴다.
파란 풍선은 노력하고 있어요.
노력 진짜 많이 하고 있거든요? 아, 알았어, 죽어라. 아, 힘들다, 야. 어.
사망. 파란 풍선은 외로워요.
아이, 너무 외롭다.
야! 아우, 힘들다.
<laughs> 파란 풍선은 인생의 쓴맛을 느끼고 있네요.
얘네 왜 이렇게, 아, 야, 너, 너 좀 내려갈래, 좀? 너 좀, 아, 야! 이
파란 풍선은 인생을 종쳤어요.
아직 종 치지 않았는데, 오.
파란 풍선은 어휴, 쨍그랑, 내가 가지라니?
너 좀 내려갈래? 너 좀 내려,
내가 가지라니? 내가 가지라니?
그래.
어, 어, 일 타 이 피 때렸죠?
그렇지.
파란 풍선은 기분이 매우 좋아요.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파란 풍선은 어려서.
개주.
아으.
부, 어?
좋아요. 파란 풍선은 가지가 되었어요.
내가 가지라니. 아, 빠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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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진다.
어, 바, 어우, 구사일생, 구사일생.
어, 어, 파란 풍선은 구사일생으로 살았어요.
어, 다행이다, 다행이야.
아.
아, 사망. 수고요.
수고해요.
고생했다.
고생하셨습니다.